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7월 27일 미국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EU와의 무역 협상을 체결하였다고 오늘 발표를 하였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일요일인 오늘 EU 집행위원장인 라이엔과의 회동 후 EU와의 무역협정 체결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협정에는 미국으로 수입되는 EU 품목에 15%의 일괄 관세를 적용하기로 하고 미국 에너지에 약 7,500억 불의 구매와 6천억 불의 미국 내 투자를 지금 오늘 체결하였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폰테라인 EU 국장은 스코틀랜드 팀베리에서 열린 회의에 앞서 EU는 흑자, 미국은 적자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새로운 균형을 이루겠다는 사전 발표와 같이 미국 내 투자와 7,500억의 에너지 수입을 당근으로 내어주고 수입 관세를 15%로 고정하는 것에 성공하였으므로 오히려 EU의 경제적 수출 우위권을 확보하였습니다.
So as Spanish imbalance, deficit. We wanted to rebalance the trade relation, and we wanted to do it in a way that trade goes on is robust across the
따라서 이것은 미국 측에도 이익이고 EU 측에도 이익을 가져오는 윈윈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economies and trade
특히 EU의 경우에는 유럽산 자동차와 이태리산 자동차들이 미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에 15%로 고정함으로써 오히려 아시아의 저가 차량들에 대한 우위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rebalance limited China means Atlantic, means prosperity.
27개의 국가가 참여하고 있는 EU 연맹은 실제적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And the energy is a very important component because we have more energy than anybody else in a sense.
그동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EU와의 무역 균형을 이루겠다고 하면서 다짐을 한 바 요번에 큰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I think it was very wise
상무장관인 하워드 루트닉은 8월 1일 이후에는 무역협정을 체결하지 못한 나라는 더 이상 유예기간이 없이 초안대로 관세를 적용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의 조국인 대한민국은 무역협상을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big stuff, and it's also not a problem.
영국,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은 무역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 인구조사국의 발표에 따르면 EU는 대미국 흑자를 2,350억 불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효과로 지금 미국에 많은 재정 흑자로 돌아서고 있어서 관세 환급 수표 지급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인 25일 트통은 백악관 기자간담회에서 정부가 올해 걷고 있는 관세 수익금 중 일부를 미국인들에게 환불 수표를 지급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트통 취급 후에 약 1,000억 불 이상의 관세 수익을 올리고 있는 가운데 지난 한 달에만 약 270억의 관세 수익을 올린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상당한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FBI 국장인 댄 본지노가 FBI의 부패와 정치적 무기화와 관련된 사안을 밝혀낸 것에 대한 깊은 충격을 받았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예전과 같이 정치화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고 다짐을 하면서 그는 X에 자신과 캐시 파텔 국장은 공공부패를 근절하고 법 집행 및 정보활동의 정치적 무기화를 근절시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FBI는 법에 따라 정당하고 올바른 수사를 수행할 것이며 진실을 향해 정직하고 품위 있는 노력을 하겠다고 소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할 것이라고 공표함에 따라 그간에 FBI가 감춰왔고 또한 부패적으로 수사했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정상으로 돌리겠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국내 법 집행기관으로서 FBI의 위상이 다시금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것인지 하는 것은 이들의 앞으로 개혁 쇄신 정책에 달려있다고 보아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024년 대선 당시에 카말라 해리스가 유명 연예인과 시사평론가들에게 수많은 뇌물상의 돈을 지급한 것에 대하여 기소하고 수사를 해야 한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2024년 대선 당시에 카말라 해리스는 오프라 윈프리, 비욘세 등 유명 인사들에게 100만 불 내지 몇백만 불씩의 사례금을 지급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선거 캠페인이 정상적으로 사례금을 지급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팔로워들에게 표를 사기 위하여 지불한 뇌물로 보고 수사를 해야 한다고 오늘 밝힌 것입니다. 작년 대선 당시에 저도 누차에 걸쳐서 보도하여 드렸듯이 이들은 이것을 돈을 주고 표를 사는 행위에 해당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스타들에게 지급한 수수료는 일정 금액 이상을 넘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수백만 불을 몇 시간의 공연에 지급하고 심지어는 1200만 불까지 지급을 하였는데 이것은 얼토당토않는 것입니다. 왜 정치가가 스타들의 스테디움에 모든 공연 경비를 다 댄단 말입니까? 이것은 뇌물성이요 또는 표사기 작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들을 수사해야 한다고 법무부에 요청하는 것은 당연한 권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많은 양식 있는 시민들은 민주당이 유명인들에게 뇌물을 제공하고 표를 사는 행위를 하고 있다고 비난하여 최근에 민주당의 지지율이 계속적으로 급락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기들의 정책을 잘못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자승자박의 길을 걷고 있는 민주당의 지지율은 지금 40% 미만을 돌고 있습니다. 양대 정당으로서는 참 역대 최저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불법 체류자에게 장학금을 지급한 것으로 인하여 5개 대학에 대한 지금 감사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이들은 불체자들을 우대하고 정상적인 미국 학생들에 대하여 불이익을 제공한 혐의로 지금 민원을 당하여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대학으로는 웨스트 미시간 대학, 루이빌 대학, 네브라스카에 있는 오마하 대학, 마이애미 대학 등 5개입니다. 이들은 불법적인 국적 기준으로 시민권을 침해하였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불체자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정상적으로 미국 내에서 장학금을 신청한 학생들에게 반대로 불이익을 당하게 했다고 소송이 제기되어 학교 자체가 지금 감사를 받고 또한 수사를 받고 있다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소송의 시작은 Equal Protect Origin이라고 하는 평등 보호 프로젝트 비영리 재단이 미 교육부 시민권부의 DACA 수혜 자격 여부와 서류 미비 학생에게만 제공되는 장학금에 관해 5건의 시민 관련 민원을 제기한 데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이들은 교육균형 원칙을 어기고 미국 학생은 배제하고 배제한 이유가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바로 서류 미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배제를 한다고 합니다. 서류가 미비가 되어야 장학금을 준다고 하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짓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서류 미비가 되는 해외 학생들에게만 장학금을 지급한다는 반대적인 결과를 도출한 바, 여기에 대하여 1963년도에 제정된 시민권법 제6조를 위반하는 행위로 이번 조사 대상에 해당이 된 것이며, 이는 연방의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시민권법 적용을 배제함으로써 그 학교가 미국 출생 학생들에게 불이익을 주고 서류 미비 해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장려하고 운영할 수 있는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하였다고 오늘 그게 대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민권법 제6편에 기재된 출신 국가별 차별금지 조항을 위반하여 장학금 지급 여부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최근의 뉴스가 대부분의 제프리 앱스타인 성범죄 사건과 또한 러시아 스캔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러시아 스캔들 사건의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nsa 국장을 지냈던 딥스의 하수인인 존 볼튼이 실제적으로 오바마가 지시를 하여 이 모든 사기 사건을 조작하였다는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그 메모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nsa 자료 보관실에 그냥 방치를 하고 감추었다고 합니다. 그 메모에 보면 당시 존 브레넌이 트통과 푸틴이 공모했다는 정보를 조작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직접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보고를 하지 않고 nsa 기밀 서류 보관함에 그대로 처박아두고 러시아 스캔들을 오바마와 힐러리가 그대로 퍼뜨리게 하고 여론들이 조성하게 두었다고 합니다. 한편 이 러시아 스캔들에는 상당수의 네버 트럼프 성격을 지녔던 공화당 내의 RINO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편 많은 전 정보기관 관계자들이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가운데 오바마는 푸틴이 힐러리 클린턴을 협박한 사실을 은폐하는 데 일조를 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푸틴이 힐러리 클린턴을 협박한 내용에는 힐러리 클린턴의 건강 문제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전 정보기관 출신 중에 국가정보국장이었던 제임스 크래프는 오늘 아뜨그라고 변호사를 선임하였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가장 잘 알겠죠. 다음 소식입니다. 제프리 앱스타인 사건을 수사 중인 DOJ에서는 DOJ 차관이 기슬레인 맥스웰과 회동을 가졌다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맥스웰 여인에 따르면 그녀는 모든 사실을 실토하는 가운데 자기 자신의 전면적인 사면을 요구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성 스캔들에 1000여 명 이상의 어린 소녀들이 희생되고 있는 이 사건에 정작 공범이었던 그녀는 아직까지 살아서 미국 정부와 사면 협상을 벌이고 있다고 하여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그녀의 배경은 아버지였던 맥스웰은 모사드의 스파이였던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개 수학교사에 불과하였던 제프리 앱스타인이 무슨 돈이 있어서 섬을 사고 개인 제트 비행기를 구하고 또 그 많은 건물을 다 지었겠습니까? 한편에선 많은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어쩌면 이스라엘이 미국 내에서 공작에 꼬리 자르기로 이 둘을 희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일전에 전 팍스뉴스의 기자였던 턱 칼슨이 말한 바가 있습니다. 한 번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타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